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들으십시오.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맛다냐의 현손이요 여이엘의 증손이요 브나야의 손자요 스가랴의 아들이더라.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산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아멘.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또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주 앞에 나왔습니다. 말씀이 말씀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이 말씀이 오늘도 나를 소생케 하며 하나님의 사람의 길을 가는 능력이 되며 큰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명절을 보내고 있는 주일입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그래도 인사하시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삶에서 이 노래를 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노래가 갖고 있는 힘, 노래가 갖고 있는 이 은혜, 노래가 주는 이 아, 어떤 힘이라고 할까요? 이것들을 우리 삶에서 어, 뗄 수 없는 부분이죠. 초등학교 때 저희 국민학교 시절에는 학교종이 땡땡땡일부터 시작해서 사나이로 태어나서 군가를 불렀고요. 이제 그렇게 노래를 부릅니다만은 이 세상 노래는 그 한계점이 있습니다. 세상 노래는 부르면 부를수록 더 무거워지고 나를 점점 더 어, 좀 힘들게 하는, 그것이 해결이 되지 않지만 우리가 부르는 또 다른 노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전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부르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것을 찬송이라고 합니다. 이 찬송은 다르다는 것이에요. 이 찬송은 나를 살립니다. 이 찬송은 앞을 열어줍니다. 이 찬송은 모든 환경을 변화시킵니다. 이 찬송의 능력은 셀 수 없으며 이 찬송하며 나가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귀한 복이 늘 따라다니는 줄 믿습니다. 어, 시대 때마다 많은 시간 시간마다 부흥의 놀라운 은혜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아, 전 세계는 많은 부흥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루터가 종교개혁할 때 또 우리나라의 팔십 년대 대표적인 그런 어, 부흥이 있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부흥의 시절에는 찬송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주제 찬송이 있었다는 거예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이게 루터가 종교개혁을 했을 때 많이 불렀던, 뜨겁게 불렀던 찬송이지요. 예, 그리고 우리 팔십 년대 한참 교회가 일어나고 흥하고 그때 우리가 많이 불렀던, 정말 그래도 어, 세상 노, 말로 하면 우리 교회가 그렇게 많이 불렀던 그 노래가 뭐가 있냐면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제가 느리게 부른 거예요. 빠르게 부르면서 박수치면서 그렇게 열정적으로 열정적으로 이제 그렇게 부르게 되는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한 목사님이 한 정말 열정이 넘치는 목사님이 부흥회 강사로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앞에서 부흥회를 인도하시면서 너무 열정이 나는, 그래서 오늘 박수치면서 찬송합시다. 그리고는 같이 박수치고 막 찬송을 열심히 합니다. 막 열심히 하는데 한 사람이 박수를 시원차게 치는 거예요. 잘 못 쳐요. 그렇게 했더니 이 목사님이 그걸 보고 한 사람을 보고 열이 받아가지고 박수 머리 위로 치겠습니다 막 한 거예요. 그랬더니 다 같이 박수를 머리 위로 치고 찬송을 은혜가 풍성한 막 부르는데 이분은 못, 못하고 한 손 올라갈 때 맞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박수 똑바로 치세요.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분이 손을 들고 박수를 쳤는데 교인들이 할렐루야 하고 막 놀렐루야 하고 난리 났어요. 이분이 풍이 있는데 풍이 있어서 손도 못 움직이지 못하는데 목사님이 난리 난리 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믿음으로 손 펼치고 박수 쳐버려요. 그래가지고 풍이 나와버렸습니다. 할렐루야. 찬송은 이제 시작부터 벌써 은혜 다 받았네. 아휴, 찬송은 그 자체가 능력입니다. 여러분. 찬송은 이게 우리 오늘 이게 찬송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우리 지금 우리가 이제 중요한 감사 특새를 하면서 한 달 동안 감사하자. 무조건 감사하자. 예, 툭 치면 감사, 앉아도 감사, 일어나도 감사, 그렇게 하자고 하는 시점 가운데 있으면서 이 우리 감사 운동을 하면서 오늘 찬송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봅니다만은 어, 그 시기마다 그 개인마다 이런 놀라운 이제 찬송의 이제 그런 은혜가 이렇게 주어지게 됩니다. 참 이건 사람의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하는 게 제 말을 할 것 같으면 왜 여기 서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논리가 됩니까? 일 더하기 일 이런 개념이 인간, 인간, 인과론에 매여지는 개념이 아닙니다. 이거는 영의 일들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입니다. 그 책 중에서 저희 집에 어렸을 때 찬송생활에서 찬송생활의 권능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이게 두 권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게 천만 부가 팔린 책입니다. 머린 캐로러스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전 세계 번역되고 엄청난 나라의 많은 곳으로 번역되고 우리나라에서도 번역된 책이 지금도 스테디셀러로 꾸준히 읽히는 책이 찬송생활의 권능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저희 집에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 여러분 그래서 우연히 보게 됐는데 그때부터 저는 찬송이 이게 참 너무 신기한 거구나, 너무너무 놀라운 거구나. 이게 찬송은 여러분이 믿음으로 순종할 때 일어나는 거지 이게 논리적으로 따라다니면서 도시락 싸고 다니면서 설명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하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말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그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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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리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들은, 영의 일들은 논리가 아니에요. 순종하는 거예요. 오늘도 이 본문에 보면은 이제 그러면서 그 책 안에는 많은 놀라운 일들을 소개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일들을 소개합니다. 가정이 일어나고 개인이 일어나고 병이 떠나가고 아멘 할 때까지 남 잘 되는 거 기뻐하세요. 기뻐하세요. 너무너무 놀라운 일들을 소개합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다 그냥 레마로 들렸으면 좋겠어. 그냥 종은, 주의 종은 바라는 거 딴 거 없어. 여러분이 잘 되면 돼요. 예. 잘 돼가지고 목사님 와서 축복기도 잘 됐으니까 주님 번창했으니까 와서 확장기 이런 거 너무 좋아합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또 하, 가는 발걸음 무겁고 기도하는 마음 힘들고 어렵고 그게 뭐, 그러니까 찬송해서 은혜 받아서 저를 부르시길 바랍니다. 열려서 부르시길 바랍니다. 나와서 부르시길 바랍니다. 함께 감사제를 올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 책에는 그런 일들을 너무 많이 기록하고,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이게 보편적이고 상식적인, 그러니까 여러분이 안 하니까 보편이 아니고 상식이 아니지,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을 이거 약간 특성을 설명하면 여러분이 유익하실 것 같아요. 찬송은 문제 해소성이 있습니다. 문제 해결성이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찬송은 문제를 풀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착고에 매여가지고 손발이 움직일 수 없고 감옥 안에 움직일 수 없습니다. 문제, 큰 문제, 어떤 문제든 이 문제는 우리를 올가매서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을 못하게 하고 묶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원수마귀의 전략이고 원수마귀가 하는 일들입니다. 하지만 바울과 실라가 했던 건 찬송했을 때 옥문이 열렸더라. 찬송했을 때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시면서, 어떤 목사님은 또 그렇게 설교하신 분도 있어요. 하나님이 위에서 찬송, 옥중에서 찬송 부르니까, 고난 중에 찬송 부르니 너무 기뻐가지고 좋아가지고 팔팔 뛰어가지고 지진이 났대요. 그래가지고 옥문이 열렸다고. <laughs> 갖다 붙이기는, 갖다 붙이기는. 하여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너무 좋아하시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지진이 일어나서, 집중 지진이 거기 일어나서 옥문이 부서져 버리고 이 착고가 부서져 버리고 정밀한 지진이 일어나서 그 모든 걸 행해버립니다. 분명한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으면서 문제가 깨지고 박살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게 찬양이 그런 것이 이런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찬양을 한두 시간 불러보셨습니까? 찬양을 한 곡 부르고 두 곡 부르고 세 곡 부르는 거 너무 좋죠. 근데 우리가 찬양을 한 시간이고 두 시간 부르면 처음엔 좀 힘들어요. 한 반쯤 가도 너무 힘들어요. 나중에 지쳐요. 목소리도 안 나와. 그래도 참고 부르셔야 돼요. 은혜의 임계점이 있어요. 그걸 돌파해야 돼요. 그러고 나서 그래도 나는 끝까지 아니라 참고 불러보세요. 왜냐하면 그게 내 지금 영이 열리지 않아서 그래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아십니다. 그리고는요, 성령을 부어주신 시점이 있어요. 그러면은 은혜가 내게 임하면요, 너무 놀라운 것이 느껴요. 찬송의 가사가 다릅니다. 눈물, 콧물 다 빠집니다. 그리고요, 가사, 가사가 내 가슴을 칩니다. 그리고요, 이 말씀이 살아서 나를 움직이기 시작해요. 찬송의 가사가 나를 움직이기 시작해요. 가사 하나가 살아있습니다. 내가 살아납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 진정한 찬송을 올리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영의 역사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일들이 나타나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찬송, 제 말은 찬송 조금 부르고 포기하지고 낙심하지 말란 말이에요. 조금 부르고 난 안 되나 봐라. 성경은 성경은 목사님이나 지키시고 우리 장로님 권사님이나 지키시고 나는 해당 사항 없어 이렇게 하지 말라고요. 할렐루야. 찬송은 여러분 문제 해소성이 해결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집중적으로 이 찬송에 대해서 말씀, 찬송은 감사에다 곡조를 붙인 거예요. 내 인생의 최고의 감사, 감사의 찬송의 제사, 그것을 올려드리는 그 삶이 가장 복된 삶입니다. 가장 영화로운 삶입니다. 이 감사의 특, 아, 찬송의 특성은 또한 우리 문제 해소성을 이어서 문제 해소성이 되는 그 시점은 무슨 시점이냐면 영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어둠이 떠나가는 겁니다. 축사성, 축기성 뭐 여러 가지를 말합니다만은 한마디로 하면 영의 일들이 일어나서 어둠이 떠나가는 자리예요. 저주가 떠나가는 자리입니다. 사망의 권세가 물러나는 자리입니다. 아유, 그, 그 사울 왕이 악신의 신이니까 약이 필요 없어요. 왕이니까 보약을 안 먹었겠습니까? 무슨 약을, 무슨 일을 안 했겠습니까? 가진 수단 다 써도 뭐 무슨 방법을 다 써도 안 되는데 다윗이 와서 드리링 드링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이렇게 하니까요, 악신이 확 떠나버립니다. 할렐루야! 이 찬송이 들리고, 우리가 왜 찬송을 불러야 되냐면 이 찬송을 부를 때 내 안에 성령의 역사로 내 귀에 내 찬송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럴 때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찬송을 부를 때 영의 역사가 일어나서 악한 것들이 다, 왜냐하면 내 마음 안에 죄가 지배하거든요. 그래서 이 죄가 지배하면 답답하니까 여러분, 다윗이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영의 문제라는 거예요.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영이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미국을 횡단하는 기차 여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분이 기차 여행을 하는데 이분이 찬, 너무 은혜가 받았고 감사하니까 찬송을 계속 불렀어요. 계속 부른 찬송이 뭐냐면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계속 찬송을 계속 부르는 거 아니에요. 옆에 사람이 멍하게 있는 거예요. 시끄러우면 시끄럽다 하든지, 부르면 같이 부르자고 하든지, 아무것도 멍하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한 사 일 정도 지나서 물어봤대요. 아니, 시끄러우면 시끄럽다고 하든지 같이 부르자고 하든지 왜 그렇게 멍하게 있냐 그랬더니 그 사람이 눈물을 쭉 흘리면서 그렇게 말하더랍니다. 실은 그 복의 근원 찬송가 작곡자가 저랍니다. 저 찬송이 떠나버렸어. 찬송이 떠나버렸어. 자기가 지어놓고도 그 감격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내 안에 은혜의 감격, 이게 사라져버리면 찬송이 죽는 거예요. 찬송은 시금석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진짜 신앙이지 가짜 신앙이지 찬송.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찬송 못하는 사람 있어요. 찬송을 아무리 하려도 음정 따로 박자 따로 괜찮아요. 하나님은 기뻐하시며 받으십니다. 할렐루야. 어떤 찬양, 어떤 모양, 어떤 모양 다 받으세요. 이런 축사성이 있다는 거예요. 이 축사성은 다시 더 나아가면 활력성으로 이어집니다. 생동성으로 이어져요. 그러니까 영의 세계에서 내 마음에 평강이 임하고 기쁨이 찾아오니까 살아나는 거예요. 살아. 이게 동식물에도 다 적용된대요. 그래가지고 어떤 실험 보고서에 그런 보고서가 있어요. 이 이제 호박을 키우면서 이쪽 방에는 호박을 키우면서 그 이 라디오를 틀으면서 찬송가를 틀어주고 뭐 이렇게 방송 있잖아요. 틀어주고 이쪽에는 방에는 라디오를 틀으면서 락 음악을 틀어줬대요. 막 앵앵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틀어줬더니 호박이 넝쿨이 자라면서 이리 시끄러운 좋은 쪽은요, 호박이 그 라디오 쪽으로 가더니만 라디오로 감는다는 거예요. 좋아갖고 나중에 무릎 아, 아 그렇게 보고서가 있다고요. 그런 눈으로 쳐다보세요. 이쪽은 반대로 가는 거예요. 시끄럽다고. 요게 물은 물은 이 결정체라는 건데 물도요, 찬송을 틀어주면 물이 육각수가 된대요. 최고의 시원하고 맛있는 물이 된대요. 근데 이 찬송에다가 그런 막 저주스러운 말, 이런 욕을 퍼부어대면은 이게 깨져버리고요, 이 물이 오염된 물이 된답니다. 이게 다 아는 얘기잖아요. 왜 그렇게 새롭게 쳐다보세요? 잘 들어서 감사하긴 한데 이게 생동성이라는 거예요. 모든 해와 달의 별들, 이 땅의 모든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은 찬송이 들려질 때, 찬양할 때 살아납니다. 그러니 보혈의 찬송은 얼마나 능력이 있겠어요. 제가 왜 새벽마다 왜 보혈 찬송 부르는 줄 알아요? 뭐 구주의 십자가. 왜 맨날 그거 부르는 줄 아세요? 여러분의 영이, 내 영이 주의 보혈로 살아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요, 마음이 뜨거워지고 힘이 나고 능력이 솟고, 이게 찬송의 생동성, 역동성인 거예요. 그리고 나아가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찬송의 승전성이라는 거예요. 말하면은 찬송은 궁극적, 이렇게 되니까 어떤 대적과도 맞붙어도 하나님께서 역사해버리는 것이, 성령이 일하시는 거예요. 오늘, 오늘 지금 이 요 얘기를 이제 간단하게 이제 여러분에게 본문 말씀을 이제 설명하는데 삼 부만 오면 왜 이렇게 신나는지 모르겠어요.
삼 분 먹으면 왜 이렇게 신나는지 모르겠어요. 말이 술술 나와요. 할렐루야. 다른 부 가서도 말하지 않겠습니다. 네. <laughs> 아무튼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오늘 본문에 지금 암몬, 모압, 마온이 쳐들어왔어요. 이 강대국 세 개가 합쳤으니까 초토화되죠. 아이들은 다 노예로 끌려가고 다 종, 종으로 끌려가고 죽고 장정들은 다 죽고 초토화되는 순간이에요. 이 순간에 이 국력을 봐서는 이 세 나라를 감당할 수 없어요. 근데 여호사밧은 다윗 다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한 왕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봐요. 아니, 열다섯 시간만 있으면 지금 철 닥쳐갖고 다 죽게 되는 판에 지금 전쟁하려고 해야지, 작전 세우고 군대를 모아야지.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요, 백성들과 함께 금식합니다. 이게 유명한 국가 금식일이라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 국가는 국가 금식일이라고 있습니다. 나라가 진짜 위기 상황이 되면 온 나라, 온 국가가 함께 금식합니다. 영국이 그랬고 미국이 그랬습니다. 이런 얘기를 여러분 말씀드리면 진짜 나라가 위기 때는요, 방송을 합니다. 지금부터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다 기도해 주세요. 태극기, 아니 그날 국기가 있죠. 영국기, 미국기를 다 반기를 달고 모든 사람은 금식하면서 기도합시다. 이게 미국과 영국의 역사입니다. 기독교 국가의 뭐 지금은 그렇다. 옛날에 그들의 역사 속에는요, 국가 금식일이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그 이 차 대전 때 이십구만 명을 도버 해협을 건너서 프랑스에 보냈다가 패하고 돌아오는데 그냥 두겠습니까? 배 타고 건너올 때 히틀러가 그냥 두겠어요? 폭격해서 다 쌀이 다 그냥 없애버리라, 다 죽여라고 하고 명령을 내리지요. 그렇게 했는데 그때 조지 오세가 국가 금식일을 선포합니다. 왕도 모두 다 모든 관공서 모든 곳에서 반기를 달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일심으로 전심으로 매달리고 또 매달리고 기도합니다. 살려달라고, 해결해달라고, 열어달라고, 도와달라고. 그렇게 아멘 할 때까지. 예. 그렇게 기도했더니 그렇게 기도했더니 너무 놀라운 일이 찾아왔어요. 말씀드렸잖아요. 그 다음날 새벽부터요, 이제 이 도버 해협을 건너는 영국 쪽에서는요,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화창 해가지고 이십구만 명이 모두 건넙니다. 근데 이게 역사적인 기록입니다. 이게 너무 많이 목사님들이 예화로 쓰는 예화예요. 근데 독일 진영에서는요, 안개가 짙게 들이고요, 폭우가 내리고 땅이 질퍽질퍽이야. 탱크 한 대도 못 움직이고요, 비행기 한 대도 못 떴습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이게 국가 금식이라는, 이게 성경의 시초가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오늘 이게 모든 백성이 함께 금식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은 함께 할 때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자고 할 때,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할 때 함께 하는 이것, 여기에 하나님의 기적이 있습니다. 여기 하나님 은혜가 찾아오는 줄 믿습니다. 잘하고 계셔요. 너무너무 잘하고 계셔요. 이제 그렇게 이제 진행되는 가운데서 이제 기도를 하지요. 그리고는요, 대표로 나가서 왕 앞, 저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머리가 코가 땅에 닿도록 엎드려서 주님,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적하고 나 사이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 다 있는 그대로 왕이 얘기해요. 지금 우리는 죽음 직전에 있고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싸울 힘도 있고 어떤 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물어보고 어떤 문제도 주님이 개입하시면 해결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들어오시면은 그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어도 우리 주님 어떻게 구합니까? 어떻게 생깁니까? 근데 하나님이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삶의 모든 은혜는 주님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엎드리고 나갔는데 이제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이제 드디어 출전하게 됐습니다. 너무 길게 하면 지루하니까 자르고 나중에 성경 읽어보십시오. 그렇게 하면 이제 뒤에 이제 쭉 이제 나온 이제 출전하게 됐어요. 출전하게 됐는데 여호사밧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출전하면서 별 희한스러운 광경이 등장하는데 군대가 앞서는 것이 아니라 찬양대가 앞서는 거예요. 이게 여호사밧과 이스라엘의 믿음입니다. 이겼다는 거예요. 그때 그 상황 가운데 야하실에게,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선포합니다. 야하실이 오늘 우리 찬양대가 얼마나 멋지게 찬양했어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우리 지휘하신 우리 장로님이 제가 딱 본문 정해놓으면요, 그거 갖고 몸부림치고 기도하십니다. 할렐루야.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딱딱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손바닥이 딱 맞아떨어지잖아. 할렐루야. 이것도 다 죽이 맞아야 장사해 먹는 거야. 이것도 다 이게 탁탁 맞아떨어지잖아. 하여튼 여러분, 이게 지금 하나님이 그 야하실의 영광 가운데 임하면서, 야하실의 영광 가운데 임하면서 야하실이 전쟁을 하나님께 속했다 하는 때 믿음이 있는 거예요. 이겼으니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찬송하며 가자. 그리고는 찬양대를 앞세우고 뒤에는요 군대가 따라가면서 들어가는데, 그 찬양대가 찬양을 부르기를 시작하자마자 천군이 움직입니다. 천군이 움직입니다. 천국 복병이 움직이는 거예요. 천국 복병의 전략은 저들의 깊이 들어가서 혼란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나라 연합체니까 세 나라가 서로 오해하는 거예요. 어, 쟤들이 배반할 것 같아. 쟤들이 배반할 것 같아. 그래서 서로 치게 해가지고 서로 자멸해버립니다.
이미 싸우러 갔더니 다 끝나버렸어요. 그리고는요, 전리품만 거두는데 전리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하루 만에 못 걷어요. 너무 쪽수가 많으니까, 전리품이 너무 많으니까 삼 일에 걸쳐서 온 백성이 찬송, 응답의 찬송, 기적의 찬송, 축복의 찬송을 부르면서 그 전리품을 걷어들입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우리 앞뒤 좌우 인사합니다. 찬송하겠습니다. 찬송하겠습니다. 네, 우리 찬송 하나 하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삼 부는 끄트머리를 맨날 잘라먹는지 모르겠네. 우리 이 부, 일 부 다 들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 뒤에 내용이 또 있는데 이 성령께서 끝까지 안 나가. 왜냐하면 은혜를 여러분이 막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여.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준이 딱 되면 합격! 할렐루야! 합격! 그러니까 아, 더 이상 안 해. 우리 찬송 하나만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찬양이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 할렐루야 알죠? 아, 다 아시네. 이렇게 중간이가 다 아시네. 우리 이 시간에 찬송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찬양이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방송실 가사 띄워주세요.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아멘. 할렐루 할렐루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아멘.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우리 오늘은 할렐루 할 때 마음껏 하세요. 이거 해도 되고 이거 해도 되고 마음껏 하세요. 할렐루 할 때 이거 해도 되고 이거 해도 되고 하십시오. 그리고 그 손뼉 치면 할 때 세게 손뼉 치면서 소리, 소리 외치면 할 때는 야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두 손을 들고 할 때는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사가 머리에 박히게 아예 행동을 좀 해보자는 것이죠. 한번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보면서 찬양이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찬양이 넘치면 주의 기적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요 얘기하고 찬양, 요 얘기할게요. 요 얘기만 하고 또 할게요. 요 얘기. 어떤 집에 우리 권사님 딸이 있었는데 마흔이 다 되도록 우울증이 극심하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나중에 밥도 못 뜨고 씻지도 못해. 이제 그렇게 되면서 한 번씩 폭발하고 막 그런 이제 딸이 있었는데, 어, 이 권사님이 평생 기도 제목이야. 이 딸을 보면 가슴이 미어져요. 시집도 가고 뭘 해도 되는데 늘 그렇게 사니까 너무 내 딸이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거두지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근데 그걸 보고 그 교회 어떤 분이 이분의 대신해서 기도해 준 거예요. 중보를 하면서 어느 날 중보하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더래요. 찬송을 해라, 찬송을 해라. 그리고 또 목사님 말씀을 듣는데 찬송해라. 그 말을 듣고 아침 저녁으로 찬송했어요. 시간 얼마인지 말 안 합니다. 꼭 하면 그대로 하는 사람이 있어. 그래. 말 안 하는데 하여튼 아침 저녁으로 찬송하고, 그리고는요 딱 일 년 됐는데 이 딸이, 이 자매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하면 끝이 없어. 내가 여러분에게 이런 얘기하면 한도 끝이 간증이 많지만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은 건 말씀을 믿으라는 것이에요. 말씀이 말씀 되시길 축복합니다. 요 찬양하고 바로 기도할 텐데요. 우리 찬양하시면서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결단과 가고, 찬송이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하여, 삶의 기쁨이 넘쳐요, 샘이 넘쳐요, 찬송이 들려지고 찬송이 역사 나타나는 귀한 삶이 되시길 축복드립니다. 찬양합니다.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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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뼉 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할렐루야. 여기까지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은 논리가 아니고 말씀은 이성의 영역이 아니라 순종의 영역인 줄 믿습니다. 오늘 여호사밧 이스라엘 그 대적 앞에서 초토화가 되는 상황 가운데 주님 옷자락 잡고 눈에 지면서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렇게 나갔던 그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영, 찬송하라, 나를 높여라. 그랬을 때 찬송을 갔을 때 하나님의 일이 시작됐던 이 영광의 사건을 보며 우리의 삶이 찬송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이 있습니까? 역경이 있습니까? 찬송으로 돌파하는 믿음의 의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